안녕하세요. 자녀와 수학으로 대화하기 말랑말랑 수학회화입니다. 저는 프로그램 제작을 맡은 동아사이언스 정한길 PD라고 합니다. 저희는 앞으로 부모님들께 자녀와 수학을 주제로 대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자녀와 수학으로 대화를 나누는 게 중요할까요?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어린이 수학 동화를 만들고 계신 최은혜 편집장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어린이 수학동아 편집장을 맡고 있는 최은혜라고 합니다.
지금 만들고 계신 어린이 수학 동화라는 잡지가 어떤 잡지인지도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어린이 수학동화는 지난해 2021년 5월에 창간을 했고요. 저희 초등 저학년 친구들에게 수학의 재미와 자신감을 얻게 해주자라는 취지로 만들어진 어린이 수학 잡지입니다.
어린이 수학 잡지라는 그 포지션이 제가 좀 낯선 포지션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아마 어린이 잡지는 들어보셨겠지만 어린이 수학 잡지라는 건 처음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네,
어린이 수학 잡지라고 하면 아마 제 생각엔 국내에서는 물론이고 세계에서도 아마 처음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네.
<laughs> 저희가 어린이들에게 수학을 재밌게 알려주는 게 정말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서 만들게 된 잡지입니다.
전 세계에 없는 거를 만드시려고 하니까 이거 레퍼런스가 없어서 만드는 게 굉장히 힘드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런 면도 있습니다. <laughs>
<laughs> 자녀와 수학으로 대화를 나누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수학에서 대화가 왜 중요한 건가요?
네. 근데 영어에서 문법이나 단어만 외워서는 안 되고 실제로 영어를 써보고 일상생활에서 영어로 외국인과 대화를 나눠보는 것이 중요하듯이 수학에서도 문제풀이만 하고 공식만 외우고 문제집이나 교과서 그리고 이 책 속에만 갇힌 그런 수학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실제로 어디에 수학이 있고 어디에서 이렇게 수학이 쓰이는지를 부모님과 자연스럽게 이야기로 부모님과 나누는 재밌는 이야기로서 수학을 접하게 된다면 아이들이 수학을 좀 더 친근하게 받아들이고 또 재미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만 해도 영어 공부할 때 문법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그렇다고 제가 영어에 굉장히 자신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laughs> 네.
저도 외국인 만나면 그대로 얼어요.
네, 대부분 그렇죠.
외국인, 네, 영어로 대화를 하라고 하면 정말 말을 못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영어 회화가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높이는 데 굉장히 중요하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수학도 어떻게 보면 이런 회화를 나눌 수 있는 게 수학 자신감을 높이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문법이나 단어만 외우는 거 가지고 내가 영어를 잘한다고 생각하기엔 조금 어렵잖아요.
그렇죠.
외국인을 만났을 때 얼어붙는 것처럼. 그리고 내가 영어를 좋아한다라고 느끼기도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수학도 마찬가지로 문제풀이나 공식을 외우는 것, 그리고 어떤 정해진 규칙에 따라서만 문제를 푸는 것이 아이들이 수학을 과연 좋아할 수 있는 방법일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렇게 좀 수학을 좋아하지 않는 상태에서 계속 어쨌든 학교를 가서도 수학 문제는 무조건 풀어야 된단 말이죠.
네.
좀 그런 상황에 계속 아이들이 좀 직면을 하게 될 텐데, 그랬을 때 좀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네네. 어쨌든 학교에서도 다양한 선생님들이 많은 이제 수학과 관련된 활동을 하려고 노력을 하시지만 그래도 어쨌든 교실에서 여러 학생들을 두고 이제 수업이라는 걸 하시다 보면 문제풀이를 하기 마련이고, 또 고학년으로 올라갈수록 짧은 수업 시간에서 많은 수학적인 개념들을 배우고 익히려면 공식을 가르쳐주고 문제를 풀고 이런 반복적인 학습으로만 수학을 접하게 되는데요. 수학에 대한 재미 내지는 흥미나 어떤 수학에 대해서 생각하는 연습을 하지 않은 채 그렇게 문제풀이와 또 어떤 점수로만 수학을 계속 반복해온 친구들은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초등학교에서도 고학년만 돼도 부쩍 수학 개념이 조금 어려워지거든요. 자기가 처음 보는 문제를 만나고 좀 어려운 수학 개념을 만났을 때 당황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문제를 풀어야겠다라는 어떤 자신감이 없는 상태에서는 그냥 이거는 내가 모르는 문제, 그리고 내가 점수 틀려서 점수를 떨어뜨리는 문제라고만 생각을 하게 되겠죠.
저희가 흔히 말하는 수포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지겠네요.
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부모님들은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도 수학에서는 문제를 푸는 게 중요하지 않나요? 라고. 그래야 어쨌든 점수가 오르는 것도 사실이니까요.
그러니까 문제풀이를 많이 하면 좀 더 많은 문제를 연습을 하고, 그래서 내가 봤던 문제를 만날 가능성은 높아지겠죠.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수학 점수가 높아지고 성적이 올라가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이 학생이 언젠가는 이제 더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그리고 처음 보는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모르는 낯선 유형의 문제를 만났을 때는 굉장히 당황을 하게 마련이고 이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제 어렸을 때부터 수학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수학적으로 생각하는 연습, 그리고 수학을 어떤 재미있는 하나의 놀이나 게임처럼 받아들여온 친구들은 어려운 문제를 만나도 이거를 내가 이거 틀려서 난 점수가 떨어지면 어떡하지라는 스트레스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이 문제는 새로운 문제네? 이건 어떻게 풀까? 이거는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문제를 풀 수 있지? 라는 어떤 그 게임처럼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하는 연습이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좀 저도 생각이 났던 이야기인데, 제가 대학생 때 그 고등학생들 상대로 그 수학학원 보조 강사 알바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
네. 음, 네네네.
근데 그때 이제 제가 하는 일은 그 아이들이 모르는 문제가 있을 때 그 손을 들고 질문을 하면 그 문제를 풀어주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문제를 쭉 풀어주는데 이런 유형의 좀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냥 선생님 모르겠어요 라고 질문을 하고 제가 가서 풀어주면 정말로 그냥 안 듣고 있다가 제가 그냥 마지막에 결국 문제를 제가 푼 거죠. 그렇게 보면 문제를 제가 풀고 답을 쓰면 그냥 그 답을 받아 적기만 하더라고요.
네, 그쵸. 그쵸.
그걸 보면서 아, 이 친구는 나중에 수학 성적이 오를 수 있을까라는 좀 고민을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어렵죠. 네.
네.
그런 친구들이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수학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기계적으로 답을 내는 방법 내지는 뭐 그 친구는 사실상 그냥 답을 내는 방법에도 관심이 없었던 친구인 것 같은데, 네.
그렇죠. 답을 내는 방법이 저였던 거죠.
그쵸.
<laughs>
<laughs> 그렇게 공부를 해서는 사실상 수학을 잘한다라고 볼 수 없는 거죠. 저도 이 생각하는 연습이라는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싶어요. 우리 아이들이 학년이 올라갈수록 사실 굉장히 많은 양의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점점 생각하는 연습을 하기란 현실적으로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언제 해야 되느냐면 초등 저학년 때처럼 비교적 학습에 대한 부담감이 적을 때 그런 생각을 다양하게 해보고 혼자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는 시간, 특히 수학에서는 수학적인 그런 사고를 하는 연습인 거죠. 예를 들면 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어떤 점과 선과 면이 있다고 해도 이것이 우리가 흔히 일상생활에서 보는 거지만 사실 생각해보면 그 안에 굉장히 약간 철학적인 내용도 있고요. 어떤 차원의 변화라는 굉장히 고차원적인 어떤 개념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혼자서 가만히 생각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 초등 저학년 때 꼭 필요하고, 그런 생각을 한 습관이 든 친구들은 나중에 학년이 올라가면서 문제를 풀어야 되고 또 더 어려운 차원의 어떤 어려운 수학 개념을 만나더라도 그거를 자기 스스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생각의 힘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힘이 기초 체력이 돼서 그 이후에 어떤 수학 공부에까지 영향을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초등학교 저학년 때 약간 수학적으로 생각하는 저는 씨앗을 심는다라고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학년 때 씨앗을 심어 놓고 여기에 물을 잘 줬을 때 이제 고학년에 올라가서 싹이 트고 중학교, 고등학교를 가면서 이게 나무가 되는 과정이라고 저는 좀 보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편집장님께서는 그 생각에 씨앗을 심는 거를 이제 그 시작을 대화로 시작하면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부모님들이 자녀와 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 대화일 것 같고요.
음,
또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들의 가장 좋은 친구이자 또 선생님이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부모님들께서 아이들하고 수학을 주제로 대화를 나눌 수 있다면 그 일상생활 속에서 정말 가볍게 수학을 주제로 해서 이런저런 재밌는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하고 대화를 건넨다면 아이들에게는 수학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또 친근한 것으로, 그리고 또 엄마와 아빠와 했던 재밌는 활동 내지는 재밌는 이야기를 나눴다라는 식으로 수학에 대해서 좋은 기억 그리고 긍정적인 경험으로 생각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긍정적인 경험이라고 하니까 생각이 났는데, 그러니까 저 주변에 좀 야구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꽤 있어요. 근데 제가 야구를 별로 안 좋아해서 너는 언제 야구를 좋아하게 됐냐라고 좀 물어보는 편인데, 보통 그런 친구들은 어렸을 때 부모님이랑 손잡고 같이 야구장 가서 응원하고 치킨 먹고 했던 기억, 혹은 이제 대학생 때 연인과 함께 야구장에 가서 좋아하는 팀을 응원했던 기억 때문에 야구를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네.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수학도 좀 그런 기억, 추억이 있으면은 수학을 좋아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저도 비슷하거든요.
아, <laughs>
야구를 <laughs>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제 회사 사람들과 같이 야구장에 가서 응원을 했는데, 그 막 이렇게 탁 트인 야구장에서 치킨 먹으면서 이제 응원을 했더니 너무 기분 좋고 재밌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그 전에는 야구에 대해서 진짜 전혀, 전혀 아주 쉬운 규칙도 전혀 몰랐는데, 그때부터는 대충 이제 기본적인 규칙도 알게 되고, 어떤 선수가 있구나, 어떤 팀이 있구나, 이런 것도 알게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어린이들 보면 어린이들 중에도 야구 좋아하는 친구들 되게 많거든요.
아, 굉장히 많죠.
좋아하는 친구들은 정말 완전 야구 박사예요. 그 야구의 아주 어려운 규칙은 물론이고 각 선수들의 막 전적, 그다음에 그 각 뭐 승률 막 이런, 야구가 또 데이터의 스포츠라고 하잖아요.
오, 그죠, 그죠, 그죠.
네, 굉장히 수학적인 스포츠인데 그런 것들을 엄청 꿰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친구들은 그만큼 잘 알 수밖에 없고 잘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대화로 흥미를 이끌고 그 흥미가 나중에는 잘하는 걸로 이어진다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렇게 대화를 하려고 해도 부모님들께서는 조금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왜냐하면 저만 해도 당장 야, 수학 주제로 대화를 나눠봐 라고 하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떠오르진 않거든요.
네. 아, 맞습니다. 그렇긴 하죠. 수학을 소재로 대화할 거리는 굉장히 무궁무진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거를 아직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조금 낯설고 생소하실 수 있는데 그 방법을 저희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선 거죠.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laughs> 저희 다음 화부터는 이제 실제로 수학회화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를 좀 알려드리는 영상을 찍으려고 하잖아요.
네. 네.
혹시 다음 화에서 어떤 이야기를 나눌지 조금 힌트 주실 수 있을까요?
음, 힌트요.
네.
<laughs> 그, 겨울하면 이게 빠질 수 없죠.
네. 겨울이요?
네.
저는 붕어빵이요. <laughs>
붕어빵이요. 네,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네.
<laughs> 얼마 전에 그 아이들이 신나게 이렇게 오리를 만들고 다니더라고요.
네. 아, 눈!
네, 맞습니다.
눈오리!
네.
네.
네. 겨울 하면 진짜 눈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는데요.
그렇죠.
우리 아이들이 눈 진짜 좋아하잖아요.
네, 그쵸.
네, 이번 눈오리 길거리에 만들어 놓은 것도 굉장히 많이 봤는데요.
네.
네. 이렇게 아이들하고 같이 눈사람 만들고 눈오리 만드는 것도 좋은데 눈이 왔을 때 어떤 수학적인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눈으로 수학 대화를 한다.
네.
저는 어떤 얘기가 나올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네.
네, 굉장히 생각보다 쉽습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도 기대가 되시죠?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부터 더 재미있는 수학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녀와 수학으로 대화하기 말랑말랑 수학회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